미카엘라 레이드. 오, 인게임 디자인. 예지력. 일반 토템을 정화하면은 그 다음에 제가 빈손일 때 상호작용 키 누를 수 있는 것 같아요. 예지력 버튼 보이시죠? 예지력. 이런 식으로 상자, 갈고리, 발전기, 토템을 제외한 모든 게 보이는 것 같아. 아오지 상자까지 다 의외로 오래 걸림. 파란색으로 별처럼 떠있는 게 보이고 멀리 가면 해제가 되고 28m인 것 같아요. 근처에 오면은 호재 토템 근처에 오면 이렇게 퍼런색으로 보입니다. 그리고 제가 지금 자일이 없죠, 여러분들.
큰일 났다. 앞모습은 안 그랬는데 뒤통수 때리는 게 자군 생각난다.
자일이 없어도 자일을 할 수 있음. 띄워주시겠습니까? 와, 발자국 아예 안 보여. 진짜 무섭다. 와, 자일 범위 보이시나요? 지금이 거의 최대 거리거든요. 지금이 최대 거리. 루인이 사라질 겁니다. 이제 보여드릴게요. 루인 사라졌죠? 루인 사라짐. 혼자서는 한 개를 활성화시킬 수 있는 것 같은데 또 다른 사람이 또 키면 맵에 두 개도 생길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쵸? 두 개 이상도. 살인마는 아무 단서가 없습니다. 그냥 생존자가 루인 찾듯이 옛날 불토 찾듯이 찾아야 돼요. 그냥 이렇게 가서 아무 알람이 없, 소리밖에 없습니다. 이렇게 발로 밟아서 토템 효과를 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죽는 모습 마지막 이런 식으로.